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모든 기도와 뭐이든지 기도로 하라고 말이에요. 기도로 해야 되지. 우리가 무슨 어려운 일이 닥치면 그 어려운 일 닥쳤을 때에는 하나님만이 해주실 수 있다 하는 것을 믿고 하나님에게 기도해가지고 해주시도록 기다려야 되지, 하나님에게 기도는 하지 않고 제가 뭐 나서서 무슨 일을 하려고 하면은 낮에 큰 탈만 내드립니다. 사람이 번연히 저거는 나쁘다 해도 나쁜 줄 알지만서도 그것을 저는 할라 해봤자 하지도 못할 것을 벌로 덤비다가는 화약 주고 불로 들어가는 걸로 큰 화나 일으키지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 그저 그것을 하나님께 맡겨놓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뭐 좋은 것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쁜 것도 기도하고, 또 원수 갚는 것도 내게 있기 때문에 너희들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면 마시줘라. 원수 갚는 게 내게 있다. 우리가 원수를 갚으려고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또 우리가 무슨 나쁜 거 있는 그런 것도 기도하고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것뿐이지, 우리가 그것을 뭐 착수해가지고서 제 수단으로나 열심으로나 지능으로 무엇을 해결해 보겠다고 달라들었다가는 큰 화약지고 불로 들어가는 것과 같은 큰 화만 일으키고 큰 사고만 일으키고 크게 개만 일으켜 놓지 인간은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로 모든 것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입니다. 그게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껍데기로 하지 말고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서 기도하고, 또 양심에 가책되는 것을 회개를 하면서 기도하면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해도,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를 해도 양심에 가책되는 것은 저 한쪽 구석에 숨겨놓고 그래 뭐 진실한 마음 가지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는 됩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는 되지만은 성령이 동참해 줍니다. 성령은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아, 내가 저것을 갖다가서 치워야 되겠는데, 저것을 버려야 되겠는데, 저것을 고쳐야 되겠는데, 잘못된 것을 고치지 않고 기도하는 것은 양심을 써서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성령으로 기도 안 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런 거는 하나님이 듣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범사에 우리는 이 참 무정한 세상을, 사원나온 세상을 뭐 이중 십중도 더 됩니다. 뭐의 의인지 뭐의 악인지 모릅니다. 이렇게 거짓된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데 우리가 뭐 이 세상을 직접 내가 어떻게 살겠다는 그런 생각 가지겠다가는 판판이 쏟고 큰 낭타만 집니다. 그저 무조건 하나님에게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되 다른 이에게 뭘 가지고 생각하지 말고 기도하는 자기 양심에 자기에게 가책되는 것이 없도록 자기만 깨끗이 곤치게 되면은 자기에게 속한 자들은 절로 곤치게 마련인 것입니다. 이래서 등불만 환하게 자꾸 등불만 돋우면 자꾸 돋우면 환하게 더 밝아지고 더 밝아지면은 그 방 안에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는 환하게 빛이 와서 그 환한 빛 가운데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무엇이든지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내가 하겠다고 벌로 달라들어가지고서 잘못 낭파를 지우지 말고 죄를 저지지 말고 어쩌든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저 말씀대로만 이렇게 서서히 하면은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주십니다. 기도하십시다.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하신 말씀을 믿습니다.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하는 말씀도 믿습니다. 구하는 자마다 다 얻으리라고 하신 말씀도 믿습니다. 저희들이 험악한 이 세상을 걸어갈 때는 참 볼 수 없는 일 많고 참을 수 없는 일 많고 견딜 수 없는 일 많고 할 수 없는 일 많고 막을 수 없는 일 많고 건설할 수 없는 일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기도하고 주님에게 모든 어려움을 맡겨놓고 주님이 시키시는 대로만 하면 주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심았고 하셨기 때문에 이 약속에 의지하여 저희들은 능치 못할 것이 없고 치료 못할 것이 없고 곤치지 못할 것이 없고 못할 것이 우리에게 해당된 것은 없는 줄 압니다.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어쩌든지 믿음으로 무시로 기도하고 항상 기도하고 성령의 감동으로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사 주님의 기적과 축복을 받아서 모든 일을 다 해결짓고 건설해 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나이다. 아멘.